안녕하세요, 조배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조배달입니다. 금일의 영상은 스쿠터 기초 강의입니다. 스쿠터 조작 매뉴얼부터 주행 강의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배달 대행에서 스쿠터의 기본 standard PCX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있는 PCX가 제 바이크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시동 켜는 방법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계기판 밑에 보이는 우측 레버를 눌러 주신 다음 끝까지 돌려주시고, 좌측에 있는 브레이크 레버를 끝까지 당겨주시고 시동키를 눌러주시면 가장 기본이 되는 시동 거는 방법입니다. 다음 조작 매뉴얼은 브레이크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브레이크는 좌우에 있습니다. 매뉴얼 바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클러치가 따로 없고 좌측 우측에 따로 있습니다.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여러 설명들이 있습니다. 뭐 두 손가락으로 쥐어라, 세 손가락으로 쥐어라, 네 손가락 다 쥐어라. 이건 사람마다 악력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가장 편하게 잡으시고 스무스하게 유연하게 잡으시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좌측 조작 매뉴얼입니다. 좌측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핸들바, 스로틀이 없이 기본적으로 그냥 핸들바입니다. 좌측 같은 경우는 다음으로는 라이트가 있습니다. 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아래로 설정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라이트는 밤이건 낮이건 기본적으로 그냥 아래로 그냥 설정해 두시고, 밤에 안 보이는 곳에서나 가로등이 없거나 차가 없을 때는 상향등을 켜 두셔도 되는데, 상향등이 키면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상향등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안 가도록 반대 방향 차가 없거나 내 앞에 주행 중인 차가 없을 때만 사용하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상향등인 차한테 눈뽕을 맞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위험합니다. 순간 시야를 잃어버리게 돼서 정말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상향등은 정말 아무도 없을 때만 사용해 드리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클락션. 골목길이나 불법 주정차 차량이 많은 곳에서는 클락션을 사용해 드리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밑에는 깜빡이. 깜빡이 같은 경우는 저는 무조건 쓰고 있어요. 저는 차량을 운전하기 때문에 차량을 운전할 때도 그렇고 오토바이를 운전할 때도 그렇고 비상등보다는 깜빡이를 켜고 내가 주행하는 곳이 어느 방향인지 다른 차에게 알려주는 것은 다른 차도 안전하지만 나에게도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깜빡이는 항상 저는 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것은 열선인데, 열선은 저는 1년 반 전에 가장 저렴한 제품 5만원도 안 되는 것인데 제가 직접 설치해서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측 조작 매뉴얼입니다. 우측 조작 매뉴얼에서 가장 기본은 스로틀입니다. 스로틀 같은 경우는 일자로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라 살짝 사선으로 잡고 새끼손가락부터 천천히 말듯이 천천히 말듯이 잡아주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idling stop입니다. 오토 스탑이라고 알고 있지만 정식 명칭은 idling stop이고, idling 상태에서 엔진이 꺼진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은 켜졌다는 뜻인데 저는 idling stop은 꺼놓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idling stop이 켜놓고 저도 그렇지만 이렇게 켜놓고서 전자장비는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시동이 켜져 있는지 모르고 돌아다니다 보면 방전이 많이 돼요. 겨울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많은 분들이 방전되었던 것을 제 눈으로 직접 보았고, 물론 저 또한이고요. 비상등은 저 같은 경우는 눈 오는 날 저녁 같은 경우는 켜놓고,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 이제 안 보일 때는 저는 켜놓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평상시에도 매일 켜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비상등을 켜는 것보다 깜빡이로 내가 가는 방향을 상대방에게 알려주는 것이 더욱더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계기판 우측 밑에 있는 조작 매뉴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게 같은 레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요 밑에 6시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데, 한 번만 꾹 누른 상태에서 한 번만 돌려주시면은 요 주유구를 누를 수 있습니다. 주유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리는데 이 주유구가 안 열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런 카드 안 쓰는 카드 같은 경우를 껴놓고 주유구를 열리면은 잘 열리기 때문에 비상시에는 이런 방법을 사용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시트도 똑같은 7시 방향을 가르치고 시트를 딱 눌러주시면은 바로 열립니다. 그러면은 딱 닫아주시면 시트도 잘 쓸 수 있고요. 다음은 스탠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 스탠드 같은 경우는 오토바이를 세우는 역할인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 사이드 스탠드 그리고 메인 스탠드. 사이드 스탠드 같은 경우는 오토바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내렸다 올렸다 보통 감만 익히면 매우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메인 스탠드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매우 추천드리는 이유가, 메인 스탠드는 장시간 세워둘 때 그냥 메인 스탠드를 저는 세우라고 권장해 드려요. 메인 스탠드 같은 경우는 어린아이들이 오토바이에 올라타거나 모르는 사람들이 건드렸을 때, 아니면 바람이 심하게 불면은 사이드 스탠드가 휘어버리거나 아니면은 오토바이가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메인 스탠드를 세워놓으면 그럴 일이 없습니다. 메인 스탠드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는 요걸 이렇게 내려놓고 그 다음에 오토바이를 그냥 그대로 두면은 중심이 잡히거든요. 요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타면은 그냥 편하게 편하게 메인 스탠드가 세워집니다. 메인 스탠드를 내릴 때는 그냥 앞으로 다시 메인 스탠드를 중심을 맞춰놓고 그대로 올라타면은 편하게 세워지죠. 요 상태에서 내릴 때는 아까처럼 그냥 앞으로 밀면은 끝. 그리고 다시 메인 스탠드 세워보고, 여기서 편하거나 남들에게 약간의 보여주기식이 필요할 때는 요 상태에서 그냥 살짝 살짝 흔들어주면 되거든요. 앞으로 한번 살짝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살짝 가면은 요렇게 내릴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주행 강의입니다. 스쿠터를 처음 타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텐데 125cc도 처음 타시는 분들은 굉장히 빠르다고 느끼실 겁니다. 직진 같은 경우는 스로틀을 처음부터 강하게 당기지 말고 천천히 당기면서 속도감을 익히면 큰 문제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스쿠터 주행 강의가 필요한 것은 이 코너 하나입니다. 저 또한 학창시절 친구 스쿠터를 처음 탈 때 자전거 타듯이 핸들을 돌려다가 꼬라박은 기억이 있습니다. 바이크를 탈 때 요 누워 타는 것은 겉멋이 아닙니다. 생존을 위한 습관입니다. 매뉴얼 바이크도 아니고 엉덩이를 빼고 무릎 쓸고 다니란 말이 아닙니다. 간단히 내가 가는 방향으로 시선 처리를 해주고 무게중심만 제가 가려고 하는 방향으로 잡으라는 얘기입니다. 코너 기울기가 연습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급회전을 만나거나 자주 가던 길이라도 순간 멍 때리고 딴짓을 했을 때 그대로 브레이크를 잡아버리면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는 무조건 큰 사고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이크 초보 운전하면 이런 식으로 코너에서 기본적인 시선 처리와 무게중심을 연습해 주세요. 다음은 코너에서 멈출 때입니다. 초보자분들은 기억하세요. 코너 돌 때 앞에 멈춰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카운터 스티어링을 꼭 기억하세요. 초보 운전자분들은 코너에서 정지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이렇게 브레이크를 급하게 잡을 텐데, 브레이크를 급하게 잡으면은 그대로 제꿍이거나 혹은 발을 꾹 디뎌야 합니다. 방금 전에 저처럼 말이죠. 코너를 돌 때 카운터 스티어링이라는 것은 멈춰야 하는 상황이 온다. 그럴 때는 오토바이를 세우고 멈추는 것이죠. 이렇게 가다가 코너를 도는데 앞에 멈춰야 한다. 그럴 때 앞 세우고 멈춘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돌다가 코너를 도는데 이대로 브레이크를 잡은다면 발이 딛게 되죠. 근데 만약에 카운터 스티어링으로 급하게 돈다고 해도 여기서 한다, 앞에 장애물이 있다 세워놓고 급하게 잡는 거 잡으면은 절대 오토바이는 쓰러지지 않는다.
앞서 기초 강의한 것을 잘 기억하시고 안전, 안전, 안전을 생각하며 즐거운 라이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유익한 영상이셨다고 생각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조배달이었습니다. 바이바이.